네, 오늘은 프로그래머스 코딩 테스트 연습 SQL 연습 문제로 강원도에 위치한 생산공장 목록 출력하기에 대해서 한번 같이 풀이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해당 테이블은 food factory 테이블로 공장 아이디, 공장 이름, 주소, 전화번호를 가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Food factory 테이블에서 강원도에 위치한 식품공장의 공장 아이디, 공장 이름, 주소를 조회한 SQL문을 작성하되 결과는 공장 아이디를 기준으로 오름차순 정렬해야 합니다. 예시 답안은 다음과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풀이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from절 내에 테이블을 가져옵니다. 그리고 강원도에 위치한 식품공장의 공장 아이디 등을 가져야 하기 때문에 where절을 추가해서 강원도에 위치한 이런 조건들을 가져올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이때 주소인 address를 입력해주고 like를 통해 강원도, 그리고 강원도 뒤에 어떠한 결과가 와도 상관이 없으므로 퍼센트를 입력하여 where절 입력을 마무리해줍니다. 그리고 공장 아이디를 기준으로 오름차순 정렬해야 하므로 factory id를 입력해주고 마지막으로 select절에 공장 아이디인 factory ID, factory name, address를 각각 입력해주어 코드를 실행하면 정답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문제에서 주의해야 할 점은 where절에서 우리가 원하는 조건을 가져올 때 특히 해당 문제에서는 강원도에 위치한 식품공장의 공장 아이디 등을 가져와야 했으므로 like와 그리고 퍼센트 연산자를 통해 우리가 원하는 결과값을 추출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네, 이상 오늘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